빛으로 가는 길, 지구촌 인류가 인생을 즐겁게 사는 원칙.
3분 만에 깨닫는 지구촌 행복 핵심. 지구촌의 아침.
해가 떠오르는 지구, 도시의 불빛이 꺼지고 숲의 새벽이 열리고 한 아이가 눈을 뜬다. 인류는 또 한 번 하루를 선물 받았다. 자아실현이란 자신의 재능과 잠재력을 찾아내 이를 10분 발휘함으로써 자신의 가치를 실현하고 그 속에서 만족감을 얻는 것을 말한다. 우리는 모두 다른 곳에서 태어났지만 하나의 행성을 함께 산다. 그리고 그 행성에서 행복이라는 같은 질문 앞에 선다. 불행은 종종 우리를 속삭인다. 너는 할 수 없어. 하지만 그 말의 진짜 정체는 나는 하지 않겠다는 선택일 뿐이다. 삶은 여행이다. 국경을 초월한 하나뿐인 인간의 여정. 그 여정에서 진짜 중요한 것은 얼마나 많이 가졌는가 보다는 얼마나 많이 느끼고 사랑하고 나누었는가이다.
현재에 온전히 집중하고 감사한다. Presence and gratitude.
행복은 먼 곳의 꿈이 아니다. 행복은 언제나 지금이라는 이름으로 우리 앞에 앉아 있다. 우리가 식사를 할 때 그 따뜻함을 진심으로 느낀 적이 있었는가? 우리가 걸을 때 땅을 딛는 소리를 들어본 적이 있었는가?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는 기술, 지금 이 순간에 머무는 것이야말로 인류가 잃어버린 가장 위대한 능력이다. 지금 행복은 멀리 있지 않고 바로 지금이라는 이름표를 달고 있다. 그 작은 찰나의 깃든 아름다움을 알아차릴 때 인생은 드디어 우리를 미소 짓게 한다. 미래는 불안하고 과거는 무겁다. 하지만 현재는 언제나 선물이다.
삶의 주인이 되어 선택하고 책임진다. Ownership and responsibility.
우리 인생의 핸들은 남이 아닌 바로 자신이 쥐고 있다. 선택은 자유이자 책임이다. 비교의 사막을 떠나 스스로의 이야기를 써내려가는 것, 그것이 진정한 자유이다. 오늘의 나를 만든 건 어제의 선택이고 내일의 나는 오늘의 태도에서 태어난다. 행복은 비교를 모르는 사람에게 미소 짓는다. 남의 삶은 무대일 뿐 진짜 주연은 언제나 나이다. 과거는 지나온 강물이다. 아무리 바라봐도 다시 건널 수 없다. 그러니 오늘 새로운 강을 건너기로 선택하라.
긍정적인 관계를 맺고 사랑을 실천한다. Connection and love.
사람은 사람을 통해 완성된다. 성공으로 가는 첫걸음은 내가 어떤 성격을 지닌 사람인지를 깨닫고 나 자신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데에서부터 시작된다. 하버드 의대는 80년의 연구 끝에 행복의 비밀은 사랑이라고 결론 내렸다. 타인의 미소 속에서 우리는 이유를 찾고 서로의 손을 잡으며 삶의 무게를 나눈다. 사람은 혼자가 아니다. 혼자가 되어서도 안 된다. 세상의 어둠보다 사람의 따뜻함을 더 자주 바라보는 것. 그것이 인간이 인간을 지키는 방법이다. 그런데 사랑도 비교하면 증발하고 주인공은 오직 나뿐이다. 과거는 돌아갈 순 없는 강, 오늘은 새로운 다리를 건너는 선택이다.
의미 있는 일에 몰두하고 나누고 베푼다. Meaning and contribution.
인성이란 용감함, 강인함, 치밀함, 인내심, 독립적 사고력, 겸손함, 부지런함, 배움을 향한 열정과 노력 등이 포함되어 있다. 우리는 우리가 사랑하는 일 속에서 자신을 잃고 또다시 자신을 찾는다.
열심히 일해 얻은 것을 가족과 나누고 또 세상과 나누는 순간 행복은 나의 기쁨을 넘어 우리의 기쁨으로 확장된다. 인류가 서로에게 선물이 되는 삶, 그것이 의미다. 행복은 나를 넘어서 세상에 닿을 때 더 깊어진다. 자신이 잘할 수 있는 일을 통해 세상과 연결될 때 우리는 단순한 존재를 넘어 의미의 화신이 된다. 나누는 삶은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풍요를 증식시키는 신비로운 축복이다.
행복은 배울 수 있는 기술이다. Learning and practice.
배움의 길에는 왕도가 없다. 그러니 기억하라. 배움을 즐기는 사람은 반드시 성공한다는 사실을 말이다. 행복은 유전되지 않는다. 행복은 배운다. 운동처럼, 언어처럼, 기술처럼 끈기와 연습이 쌓이면 행복도 근육처럼 강해진다. 행운은 노력하는 사람을 향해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걸어온다. 우리 자신이 러닝머신 위에서 땀 흘리면 행복도 근육처럼 커진다. 행복은 하늘에서 떨어지는 행운이 아니다. 반복해서 배우고 훈련해야 얻는 삶의 기술이다. 마치 악기를 연주하듯 매일 조금씩 익히는 연습이 필요하다. 행복은 유전자가 아니라 연습의 결과이다. 끈기, 성실함, 그리고 따뜻한 관심이 행복을 일상 속 습관으로 바꾸어준다.
빛으로 나아가는 인류.
지구는 우리 모두의 무대, 자신의 빛이 곧 다른 사람의 아침을 깨운다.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누르고 지금 즉시 실천으로 누군가의 작은 태양이 될 수 있다. 우리가 바꿀 수 있는 단 하나는 바로 오늘이다. 오늘의 마음, 오늘의 선택, 오늘의 행동이 지구촌의 미래를 바꾼다. 우리가 이 원칙들을 삶에 새긴다면 행복은 어느 한 개인의 것이 아니라 지구촌 모두의 언어가 될 것이다. 그 언어를 말하는 하루, 그 언어로 살아가는 인류, 그것이 곧 빛이다. 함께 세계로, 미래로, 빛으로 우리는 오늘도 서로의 길을 밝히는 행복한 여정을 시작하는 작은 태양이다. 오늘 내가 실천할 한 가지 행복 원칙은 댓글로 나눠주세요. 쉬운 일을 신중하게 처리하면 어려운 일을 피할 수 있고 작은 구멍을 열심히 메우면 큰 화를 피할 수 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이 감동을 세상과 함께 나누세요. 당신의 삶이 누군가에겐 희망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세요.
자존감을 높이려면 약속부터 지켜라. 남과의 약속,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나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는 것이다. 내가 나에게 실망하지 않을 때 쌓이는 감정이다. 자기 신뢰, 자기 존중이 결국 자존감이 된다. 스스로가 보고 있다. 그것이 바로 우리 자신을 만들어낸다. 책임 없는 개입은 결국 상대의 자유를 침범하고 관계를 스스로 망치는 일이다. 도와줄 수 없다면 내버려두고, 조언할 용기가 없다면 침묵하고, 책임질 마음이 없다면 뒤에서 말하지 말라. 인간관계는 간섭이 아니라 각자의 삶을 존중하는 것에서 다시 살아난다. 타인의 인생에 함부로 발을 들이지 않는 것, 그게 관계를 지키는 가장 지혜로운 방법이다. 인생에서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 자신의 방향을 결정한다. 꿈이 많고 마음이 넓은 사람, 평판이 좋고 행실이 바른 사람, 열정이 넘치는 사람을 만나라. 어떤 사람과 함께 하느냐에 따라 인생이 결정된다. 인간은 타인의 삶을 바꾸려 하지만 막상 그 책임은 지려 하지 않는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은 자기 인생을 누구보다 깊이 생각하는 존재다. 우리 자신보다 그 사람이 자기 인생을 더 잘 안다. 그가 내린 선택에는 우리 자신이 모르는 이유와 사정이 있다. 그러니 간섭은 도움이 아니다. 하루 30분이라도 반드시 책을 읽고 글을 쓴다. 생각의 깊이와 말의 무게가 달라진다. 가벼운 운동을 꾸준히 한다. 체력이 강하면 삶의 활력이 넘친다. 모든 생각이 나를 만든다. 생각을 밝고 맑게 창조하는 삶으로 가치 있고 품격 있게 건강하고 행복하게 정직하고 진실하게 겸손하고 성실하게 우아하고 거룩한 삶을 살다가 사회에 유산을 남긴다. 세상은 절대 친절하지 않다. 그러니 무언가를 향한 기대를 버리고 자신을 지킬 수 있는 힘이 필요하다. 가난을 겪어본 사람만이 돈의 가치를 안다. 필요한 것과 갖고 싶은 것을 구별할 줄 알기 때문에 돈을 함부로 쓰지 않는다. 현관을 정리하면 인생이 달라진다. 현관은 집의 얼굴이고 그 얼굴이 흐트러지면 운도 함께 흐트러진다. 현관이 달라지면 인생의 흐름이 정말로 달라진다. 신발이 가지런한 집은 기운이 곧게 흘러 사람의 마음도 선택도 삶의 방향도 반듯해진다. 작은 정리 한 번이 인생의 첫문을 바꾸는 가장 빠른 행동이다. 스스로 단단해지지 못하면 작은 일에도 쉽게 흔들리고 무너진다. 몸도 마음도 가볍게 살 줄 알아야 인생의 행복도 찾아온다. 시간은 절대 기다려주지 않는다. 그러니 과거도 미래도 집착하지 말고 지금 주어지는 순간에 최선을 다한다. 꿈 희망을 가집시다. 성공과 행복 우리 앞에 있습니다. 당신의 성공이 우리 모두의 행복입니다. Your success is our only happiness. 3년 안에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백만장자 자유지성클럽과 글로벌 비즈니스 패밀리가 함께합니다. 위대하라 그리고 남들을 위대하게 해주라. Be great and make others great. 지구촌 인류의 성공과 행복을 창조하는 한국자기계발연구원장 덕인 조억절님.